윤석열 방어권 보장 권고 그리고 국민의힘의 유언비어 유포에 대한 브리핑 두 건 진행하겠습니다. 인권위를 내란 수괴 변호기구로 만든 자들에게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어제 기어코 윤석열의 탄핵심판 방어권을 보장하라는 내용의 권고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십이 삼 내란을 옹호하는 궤변으로 채워진 권고안은 윤석열 정권에 의해 망가진 인권위의 파산 선언처럼 들립니다. 인권위는 사회적 약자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는 철저히 외면하더니 내란 수괴를 보호하겠다며 변호기구로 전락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 망가지기 시작한 인권위는 어제로서 완전히 그 존재 이유를 상실했습니다. 더욱이 윤석열 지지자들은 인권위 건물 일부를 점거하고 출입자들을 검문하는 등 난동을 부리며 안건 처리를 압박했습니다. 어제 인권위에서 벌어진 혼란은 내란 세력이 만들고자 하는 무법천지 대한민국의 축소판 같았습니다. 안창호, 김용원, 이충상, 한석훈, 이한별, 강정혜. 더불어민주당은 인권위를 내란 수괴 변호시키로 더불어민주당은 인권위를 내란 수괴 변호기구로 전락시킨 자들에게 반드시 책임을 묻고 인권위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네, 다음 브리핑입니다. 끝없이 유언비어 퍼뜨리는 국민의힘은 사회 혼란을 조장하는 반국가 단체입니까? 국민의힘이 내란 수괴를 옹호하기 위해 끝없이 유언비어를 만들어 퍼뜨리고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이 홍장원 전 국정원 차장의 메모에 대해 공작설을 제기한 데 이어 박수영 의원은 필체가 박선원 의원의 것과 비슷하다며 조작설을 띄웠습니다. 국민의힘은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야당에 회유당했다며 욕보인 것으로 모자랐습니까? 자신들에게 불리하면 무조건 조작된 것이고 회유당한 것인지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과 변호인들 역시 기다렸다는 듯 곽종근 전 사령관, 홍장원 전 차장 진술의 신빙성을 흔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공조당도 모자라 유언비어를 퍼뜨려 사회 혼란을 조장하는 반국가 단체가 되려고 하는 것입니까? 국민의힘이 온갖 유언비어를 퍼뜨리며 내란의 본질을 흔들리려 할수록 스스로 내란 세력임을 입증하는 꼴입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와 함께 몰락하려고 작정한 것이 아니라면 유언비어 유포를 당장 멈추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종식을 방해하는 모든 유언비어 유포에 대해 강력하게 책임을 물을 것임을 경고합니다. 네, 이상입니다.